안녕하세요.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 결과만 준비했습니다. 상세한 분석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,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엔씨 대 엘지 추천 배팅 승패 엔씨 승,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엔씨 승, 언오버 팔 점 오 오버. 롯데 대 에스에스지 추천 배팅 승패 에스에스지 승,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에스에스지 승, 언오버 구 점 오 오버. 삼성 대 키움 추천 배팅 승패 키움 승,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키움 승, 언오버 칠 점 오 오버. 케이티 대 한화 추천 배팅 승패 케이티 승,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케이티 승, 언오버 팔 점 오 언더. 두산 대 기아 추천 배팅 승패 두산 승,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두산 승, 언오버 구 점 오 오버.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.